ねえ、キスしよっか。
そう言って僕をからかってきた彼女は。
私は桜島舞。桜島舞の桜島に、桜島舞の舞。
知ってます。先輩有名人だし。
一つ。
여러분들은 애니 속 어떤 캐릭터를 좋아하시나요? 다들 좋아하시는 캐릭터들이 있으시겠지만 사실 저는 수동적이고 답답한 캐릭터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습니다. 차라리 자신의 행동에 당당하고 노력하는 인물에 더 호감을 갖는 편이죠. 제가 어떤 마술의 금서 목록에서 등장하는 미사카 미코토를 그다지 좋아하진 않지만 소중한 친구들과 자신의 신념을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어떤 과학의 초전자포 속 미사카 미코토는 좋아하는 것처럼 말이죠. 뭐 사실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보고 응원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건 이상한 게 아니잖아요? 저는 그런 캐릭터들을 보통 좋아하고 응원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오늘 이야기해 볼 것은 청춘돼지는 바니걸 선배의 꿈을 꾸지 않는다의 사쿠라지마 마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月6日、野生のバニーガールに出会った。なんだありゃ。
사쿠라지마 마이는 청춘돼지 시리즈에 등장하는 메인 히로인입니다. 주인공보다 한 학년 위 선배이자 작중 아역 배우로서 이름을 날린 바 있는 배우이기도 하죠. 그녀의 중요한 매력 중에 하나는 바로 그녀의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과 능력들인데요. 단순히 인기만 많은 미모의 배우가 아니라 학업 우수, 훌륭한 운동신경과 내공 있는 연기력까지 모든 걸 겸비한 엄친아급 히로인이죠. 오죽하면 사쿠라지마 마이의 여동생 토요하마 노도카는 언니인 마이를 좋아하고 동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그녀의 천재성을 항상 비교받아 왔어야 했기 때문에 질투하고 열등감을 가진 인물로 묘사되기도 합니다.
僕が舞さんに触れたらどうなるのかな。
それは私と手をつなぎたいっていうアピール？若干気持ち悪いけど、ま、合格にしてあげる。今、エロいこと考えてるでしょ。
舞さんの想像の100倍はエロいこと考えてる。
そうね。年下の男の子にエッチな妄想をされるくらい、なんでもない。
うわっ。うん？僕のことは見えてるみたい。
그러나 사실 사쿠라지마 마이는 단순히 재능충인 것은 아닙니다. 누구보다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대해서 자각하고 누구보다 더 충실하게 임해왔기 때문에 얻을 수 있는 노력의 결과물이었죠. 그녀가 얼마나 재능을 뛰어넘는 노력가인지는 노도카의 사춘기 증후군으로 인해서 자매 사이에 몸이 바뀌는 에피소드를 보면 잘 드러나는데요. 배우로서 활동만 해봤지 한 번도 춤과 노래를 해본 적이 없었던 사쿠라지마 마이지만 자신이 아이돌 노도카로서 활동해야 된다는 사실을 자각하고 난 뒤에는 문제없이 방송 활동을 소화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중요한 공연에서까지도 평소에 노도카를 뛰어넘는 퍼포먼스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어쩌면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 자체까지도 그녀의 재능일지도 모르겠네요.
じゃあバニーガールの衣装で教えてあげるって言ったら？何よ。
그런 엄청난 능력 이면에서도 사쿠라지마의 또 다른 중요한 매력 중에 하나는 사랑하는 소녀의 모습이 잘 보여주는 히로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녀가 방송에서 연애 사실을 당당하게 밝히는 모습은 정말 매력적이며 주인공과 투닥거리는 과정에서도 부끄러워할지언정 자신의 솔직한 마음을 숨기지 않는 데레데레한 모습은 사쿠라지마 마이가 주인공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잘 보여주는 매력적인 장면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심지어 극장판에서 볼 수 있듯이 주인공 사쿠타를 위해서 자신을 얼마든지 희생할 수 있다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죠. 동시에 사랑하는 히로인으로서 주인공과 티키타카하는 재미있는 모습만 봐도 이 애니메이션을 좋아하고 사쿠라지마 마이를 좋아하는 입장에서 즐거울 만한 이야기와 매력을 잔뜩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分のお願いできた？
今年はおかしな出来事にあまり遭遇しませんようにって頼んでおきました。
おかしな出来事ね。でもそのおかげで私と出会えたんじゃない。
野生のバニーガールならもう間に合ってますって。
사실 사쿠라지마 마이의 매력적인 에피소드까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지만 그 이야기까지 시작하면 1절, 2절을 넘어선 뇌절까지 해버릴 것 같아서 <laughs> 오늘은 아쉽지만 사쿠라지마 마이의 매력이 잘 드러나는 명장면 몇 가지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네요. 그러면 덕덕한 시청자 여러분 모두 사쿠라지마 마이 많이 아껴주시고 덕덕한 하루 즐거운 인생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다큐멘터리의 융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ねえ作田。
何ですか？
私のこと見えてる？
見えてますよ。
声聞こえてる？
バッチリと。
私のこと覚えてる？
サクラジママイ。性格は歪んでいて素直じゃない。
どこがよ。
不安なくせにそれを隠しているところ。
私、握っていいなんて言ってない。
僕は握りたい。
仕方ないわね。今だけ特別よ。
いつも僕を年下扱いでからかってきた彼女。お色気ネタで自爆して顔を真っ赤にしていた彼女。その失敗を隠そうとして意地になって強がってた彼女。わがままで女王様で気分屋で、そのくせ意外とウブだった一つ年上の先輩。もう無視なんかさせない。見て見ぬふりなんかさせない。できないくらいにみんなの記憶に刻みつけてやる。
2年1組の出席番号1番梓川作田は3年1組の桜島舞先輩のことが、桜島先輩のことが好きだ。舞さん好きだ好きだ好きだ好きだ好きだ好きだ。
そんなに大きな声で言われなくても聞こえてる。バカなんだから、ほんとバカ。バカ。バカ作田。他に言うことは？
踏んでもらえて幸せです。
今私が聞きたいのはそんな言葉じゃない。
好きです。
本当に？
嘘です。大好きです。職員室でお説教とか憂鬱だな。
いいじゃない。私も一緒に怒られてあげるから。
ま、それなら悪くないか。こう。